우리 시간 이천이십일 년에도 함께 하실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은혜로다. 시작됐네. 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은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자유하네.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은 편하구나. 충만하네. 시작됐네. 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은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자유하네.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은 편하구나. 충만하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은혜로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이천이십일 년에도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변함없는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아멘. 이 시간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마지막 날에 찬양드립니다. 마지막 날에 마지막 날에 내가 나의 영으로 모든 백성에게 부어 주리라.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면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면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우리에게 임하소서. 자녀들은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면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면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우리에게 임하소서. 아멘.
요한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시다가 날 때부터 눈먼 사람을 만나셨습니다. 제자들이 예수께 물었습니다. 랍비여, 이 사람이 눈먼 사람으로 태어난 것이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이 사람의 죄 때문입니까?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이 사람의 죄도 그 부모의 죄도 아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그에게서 드러내시려는 것이다. 우리는 낮 동안에 나를 보내신 분의 일을 해야 한다. 밤이 오면 그때에는 아무도 일할 수 없다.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 나는 세상의 빛이다. 이 말씀을 하신 후 예수께서 땅에 침을 뱉어서 진흙을 이겨 그 사람의 눈에 바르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실로암 연못에 가서 씻어라. 실로암은 보냄을 받았다는 뜻입니다. 그 사람이 가서 씻고서 씻고는 앞을 보게 돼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어, 얼마 전에 저희 집에 합선이 돼서 전기가 나간 적이 있어요. 어, 그래서 캄캄했어요. 그때가 밤이었는데 진짜 캄캄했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어요. 이렇게 캄캄했습니다. 불을 끄게, 끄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 어두웠고 이렇게 캄캄했어요. 불 켤게요. 네, 어, 저는 잠깐 동안에 이런 앞을 보지 못하는 경험을 했는데 어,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음, 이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정말 그 오랜 시간 앞을 보지 못한 사람이었어요. 정말 이 고통, 그 사람의 아픔, 음, 정말 그거는 누구도, 어, 이렇게 말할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이 사람은 태어나서, 어, 부모님 얼굴을 한 번도 보지 못했고 자기 자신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아마 모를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곤, 어, 길바닥에 앉아서 구걸하며 하루하루를 그렇게 먹고 살아가야 됐습니다. 그리고 사회적 인식도 너무 좋지 않았어요. 그 당시 유대, 어, 통념의, 어, 생각으로는 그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냐면 누구의 불행, 누구의 저주, 누구의 아픔은, 질병은 죄 때문이야. 그 사람의 죄든 그 부모의 죄든 죄로 인해서 그 사람이 그렇게 된 거야. 이렇게 그 사람을 죄인 취급하며 그 사람을 더 힘들게 만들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만나주셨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예수님, 이 사람은 누구의 죄 때문에 이렇게 된 걸까요? 자기 자신의 죄 때문에 그런 걸까요? 아니면 부모님의 죄 때문에 그런 걸까요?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거는 부모의 죄도 그 누구의 죄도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거야 라고 예수님이 말씀해 주십니다.
사실은요, 어, 이 사람은 앞을 보지 못하는 그런 결함이 있지만 우리 모두에게는 다 결함이 있습니다. 신체적인 결함, 정신적인 마음, 그리고 영적인 다 결함이 있고 약점이 있고 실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큰 결함, 작은 결함, 보이는 결함, 드러내지 못하는 숨겨져 있는 결함 등 우리에게는 어, 나약한 부분들이 다 있는 것이죠. 다 부족합니다. 우리에게는 완벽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그런 결함을 통해서 누구 탓하고 누구 잘못됐고 이거 아무런 소용없어. 그렇다고 그 결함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고 그 결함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섭리, 그 결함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영광, 그것을 보길 원하고 우리가 그 영광의 통로, 그 영광의 도구로 사용되기를 바라시는 그 예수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때가 되자, 그 고통스러운 순간이 지나자 예수님의 영광을 그 사람을 통해서 드러내시는데요. 예수님의 방법으로 그 사람을 고쳐내십니다. 예수님의 방법은 그 땅 바닥에 흙이 있잖아요. 거기에 침을 뱉어서 반죽을 해서 그 사람의 눈에 바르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실로암 연못에 가서 씻어내라. 그것이 예수님의 방법이었죠. 정말 어떻게 보면 참 상식적이지 않고 이해가 되지 않는, 납득이 가지 않는 예수님의 방법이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방법을 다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말씀으로 고치셨고 회복시키셨고, 또 어떤 사람은 어, 터치하심으로, 또 어떤 사람은 예수님의 그 옷과 옷깃만 만져도 나음을 입은 사람도 있었어요. 정말 다양한 방법으로 예수님은 회복시키시고 고치시고 치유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예수님이 이런 방법을 쓰셨어요. 드러나게 하신 거예요. 그 사람의 앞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 많은 사람들 그 눈을 붙이고 다니면서 눈에 네, 사람들이 다 보지 않겠습니까? 드러나는 거예요. 다 보여지는 거예요. 그만큼 예수님의 영광이 더 위대하게, 더 크게 고통이 있는 만큼, 또 창피한 만큼, 더 드러내는 만큼 예수님의 영광을 더 크게 그 사람을 통해서 드러내고자 하시는 것이 예수님의 뜻이었습니다. 자, 이 사람은 드디어 실로암 연못에 가서 씻어냅니다. 그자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와, 드디어 한 번도 앞을 보지 못했던 이 사람이요, 앞을 보게 된 거예요. 환한 빛, 나무, 해, 새, 뭐 사람, 엄마, 아빠, 얼굴, 뭐 이런 사람들 다 보면서 이 사람이 얼마나 감격했겠습니까? 이제는 구걸하지 않아도 되고 정말 백팔십 도 달라진 인생을 예수님께서 그 사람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나는 세상의 빛이다. 그 말씀, 그 선포가 이루어지는 순간이었어요. 어두움에 있었던 사람에게 밝은 빛을 예수님이 주셨고 비추셨습니다. 이를 통해서 예수님은 정말 세상의 빛이셨어요. 눈먼 자, 그리고 아픈 자, 마음이 아픈 자, 또한 영혼이 아픈 자, 몸이 아픈 자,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병든 자들을 고치셔서 어, 아픔과 상처를 싸매 안아주시면서 내가 세상의 빛이다. 그리고 영적인 자유를 우리에게 주시면서 예수님 내가 빛이라는 것을 예수님이 증명해 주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빛이 우리에게도 지금 임하고 있습니다. 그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 예수님의 크신 그 사랑, 정말 어, 우리가 간증해야 되고 우리가 드러내야 되고 우리가 자랑해야 될 이야기가 아니겠습니까? 이 사람 마음속에 이 눈뜬 이 사람은요, 예수님에 대한 신뢰와 예수님에 대한 깊은 사랑으로 가득 찼어요. 너무 감사한 일이죠. 도대체 그 누가 이 사람의 아픔을 알 수 있겠습니까? 그 이 세상에 그 누군가 이 사람의 그 고통을 이해할 수 있고 회복시켜 줄 수 있겠습니까? 정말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예수님밖에 없는 것이죠. 동네 사람들은 이제 아마 어, 난리가 났습니다. 모든 이야기, 화제거리가 그 사람 이야기였어요. 그 사람 아니야. 구걸하던 그 사람 아니지. 비슷한 사람일 거야. 정말 믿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닮은 사람일 거야. 다른 사람일 거야. 그런데 이 사람이 거기서 증언을 하는 거예요. 간증입니다. 내가 맞아요. 내가 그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하셨어요. 예수님이 고쳐주셨어요. 예수님을 자랑해요. 예수님을 드러내요. 그리고 예수님이 하신 일들을 어, 나타내는 그런 사람으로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도구로 사용하셨다는 것이죠. 어, 정말로 예수님의 그 뜻과 섭리는 놀랍습니다. 정말 보잘것없었던, 정말 가난뱅이, 정말 그런 길가에 앉아서 구걸하던 사람이 와, 이렇게 예수님을 드러내는 사람, 예수님을 자랑하는 정말 그런 크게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는 그런 사람으로 예수님께서 만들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우리가 코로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게 전도입니다. 전도 어려워요. 그렇습니다. 옛날에도 어렵고요. 지금도 어렵고요. 앞으로도 더 어려워질 것입니다. 그런데요, 전도는 딴 게 전도가 아니에요. 내가 이랬었는데, 예전에 나의 정말 과거의 삶들, 정말 예수님 아니었으면 내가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존재였는데 예수님께서 하셨습니다. 이것이 다 예수님의 은혜입니다. 예수님을 자랑하는 것, 예수님을 찬양하는 것, 예수님을 높여드리는 것. 내가 하루에 또한 삶 가운데서 소소하게, 어쩔 때는 또 작게, 또 어쩔 때는 나의 깨달음으로, 어쩔 때는 또 크게 역사하시는 그, 그 주님의 손길과 은혜와 사랑을 바라보면서 내가 감사하는 것. 이것이 전도예요. 이것이 간증이에요. 그 은혜를 나누는 거예요. 찬양하는 거예요. 기뻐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 하셨어요. 얘기하는 거죠. 알리는 거죠. 말을 하는 거죠. 이 사람은 어, 그렇게 함으로써 손해가 있었고 간증함으로써 어, 유대 사회에서 출교를 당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출교를 당한다 할지라도, 손해를 본다 할지라도, 나한테 많은 불이익이 생긴다 할지라도 이 사람은 그거보다 더 큰 예수님의 사랑을 체험했기에, 그 사랑을 알기에 그거를 감당할 수 있었어요. 그것이 정말 예수님 잘 믿는 것이고 그것이 정말 예수님 잘 따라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내가 예수님 믿다가 따가운 눈초리를 받은 적이 있습니까? 내가 예수님 따라가다가 어려운 일 당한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것은요, 정말 예수님 잘 믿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지고 잘 따라가는 것입니다. 정말 예수님 믿다가 받는 고통은 축복이라고 예수님 그러셨습니다. 하늘의 상급이 크다고 예수님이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 영광스러움이 우리에게 곧 다가올 것입니다. 때가 되면 그 영광으로 우리를 감싸 안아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영광을 바라보시고 새해에도 내가 받는 고통, 아픔, 이것이 축복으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결함들 있습니까? 나에게 있는 아픔들 있습니까? 나에게 있는 고통이 있습니까? 주님께서는 그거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하나님을 나타내는 축복의 통로로, 축복의 도구로 우리를 사용하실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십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빛으로 오신 주님 찬양하고 감사드립니다. 우리도 빛을 비추는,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고통 가운데 있지만 주님을 따르는 일을 절대 포기하지 않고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주님을 닮아가고 십자가 지며 영광스러운 주님을 나타내고 드러내는 우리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새해에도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잘 따르기를 원합니다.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자유하네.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은 변하고 난 충만하네.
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자유하네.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은 변하고 나 충만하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자유하네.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은 변하고 나 충만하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다시 한번 우리 주님의 은혜를 고백하며 은혜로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